단 한 번의 실수로 당신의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사랑하는 자식도 오랜 시간을 함께한 배우자도 심지어 오랜 세월 쌓아 올린 명예마저도 노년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무기력하게 쓸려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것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이것의 정체를 파헤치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노년이 단단한 반석 위에 설 수 있을지 그 방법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삶의 작은 지혜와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될 지혜로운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당신은 평생을 걸쳐 이뤄놓은 모든 것이 단 한 가지 준비 부족으로 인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섬뜩한 현실을 마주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자식도 오랜 시간을 함께한 배우자도 심지어 오랜 세월 쌓아 올린 명예마저도 노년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무기력하게 쓸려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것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이것의 정체를 파헤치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노년이 단단한 반석 위에 설 수 있을지 그 방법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한국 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 빠른 속도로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한국의 노인 빈곤율은 오이시디 국가 중 최고 수준에 달하며 은퇴 후 파산하는 이들의 수도 적지 않습니다. 이는 노후 준비가 단순히 개인의 선택사항이 아니라 생존과 직결된 필수 과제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수명이 길어진 만큼 은퇴 후 삶의 기간도 길어졌습니다. 이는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하다는 것을 뜻하며 동시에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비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더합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 계획 없이 무작정 은퇴를 맞이하거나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에만 의존하다가 예기치 못한 실패를 겪기도 합니다. 또한 무계획적인 지출은 젊은 시절 모아둔 자산을 빠르게 고갈시켜 결국 노년 빈곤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이처럼 노후 준비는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막막한 노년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것은 바로 재무 설계입니다. 재무 설계는 마치 인생의 나침반과 같습니다. 현재 여러분의 자산 상태가 얼마나 건전한지 진단하고 노후에 필요한 자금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나갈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로드맵 역할을 합니다. 막연하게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언제까지 얼마를 모을지, 어떻게 소비할지 등을 세밀하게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국민연금공단에서 제공하는 온라인 재무설계 서비스나 전국 노후준비지원센터의 전문 상담을 활용해 보십시오. 이는 여러분의 자산 운용 상태와 소비 습관, 부채 건전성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의 내연금 사이트는 단순한 연금 조회 서비스를 넘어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종합적인 재무 설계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현재의 수입과 지출을 분석하고 예상되는 노후 생활비와 은퇴 시점을 고려하여 개인별 맞춤형 재무 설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전문가와의 십 일 심층 상담을 통해 여러분의 자산 상태에 맞는 구체적인 투자 및 절세 전략까지 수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가지고 있는 자산 중 비효율적으로 운용되는 부분이 있는지 혹은 노후를 위해 더 효과적인 투자 방법은 없는지 등을 전문가와 함께 고민하며 구체적인 액션 플랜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단순히 재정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넘어 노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제공할 것입니다. 이처럼 체계적인 재무 설계를 통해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해소하고 계획적인 삶을 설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막연한 목표 대신 노후 예상 생활비를 구체적으로 계산해야 합니다. 은퇴 후에는 예상치 못한 의료비, 간병비 등 고정 지출 외에 다양한 변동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이 쓰고 있는 생활비를 바탕으로 은퇴 후 예상 생활비를 추정하거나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노인가구 평균 생활비를 참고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은퇴 후 여러분이 어떤 삶의 방식을 추구할 것인지에 따라 필요한 생활비가 천차만별이라는 점입니다. 최소한의 의식주 해결만을 목표로 할 것인지 아니면 여가 활동과 여행 등을 포함한 풍요로운 삶을 꿈꿀 것인지에 따라 준비해야 할 금액이 달라집니다. 특히 의료비와 간병비는 노년의 가장 큰 변수입니다. 만성질환이나 중대질환, 노인성 질환에 대한 대비는 물론 만약의 경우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이용 시 발생할 수 있는 막대한 비용까지도 고려하여 현실적인 계산을 해두어야 합니다. 단순히 식비, 주거비 등 기본적인 생활비만을 고려해서는 안 됩니다.
은퇴 후에는 건강관리와 여가활동, 사회활동 등 추가적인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 즐기던 취미 생활을 계속 이어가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기 위한 교육비 혹은 친구들과의 모임 비용 등은 예상보다 많은 지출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행이나 문화생활과 같이 삶의 질을 높이는 활동들은 노년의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이러한 부분까지 고려하여 생활비를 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병비의 경우 단순히 일시적인 지출이 아니라 장기간 지속될 수 있는 부분이므로 미리 의료보험이나 장기요양보험 등을 통해 대비책을 마련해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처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생활비 계산은 여러분의 노후 계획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셋째, 현재 여러분이 보유한 연금 자산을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다양한 형태의 연금 자산이 노후 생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의 내연금 서비스를 통해 예상 연금 수령액을 확인하고 만약 부족하다고 판단된다면 추가 납부 등을 통해 수령액을 늘릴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특히 경력 단절 등으로 인해 국민연금 수령 자격이 부족한 분들은 추가 납부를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퇴직연금의 경우 회사를 퇴직할 때 일시금으로 수령할지 아니면 연금으로 전환하여 받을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연금으로 전환하여 꾸준히 받는 것이 세금 혜택 면에서도 유리하며 자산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개인연금은 노후 준비의 핵심적인 자율적 수단입니다. 소득 공제 혜택이 있는 연금저축이나 연금펀드 등을 활용하여 꾸준히 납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금 상품을 선택할 때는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표 수익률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양한 연금 상품의 장단점을 비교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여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연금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연금 자산을 관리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 나간다면 노년의 삶에 든든한 경제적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주택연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고려해야 합니다. 한국은 자가주택 보유율이 높은 편이지만 주택 외에 현금 자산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분들에게 주택연금은 매우 유용한 노후 자금 확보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주택을 담보로 매월 연금을 받는 방식으로 육십 세 이상 국민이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신청 가능합니다. 자녀에게 주택을 상속하는 대신 주택연금을 통해 안정적인 생활비를 확보하는 것이 더 현실적이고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음을 고려해 보십시오. 특히 주택연금은 평생 지급되며 주택 가격이 하락해도 연금액이 줄어들지 않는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주택을 팔지 않고 거주하면서 연금을 받을 수 있어 주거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노년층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자녀에게 상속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모 세대의 안정적인 노후 생활이 자녀에게 오히려 더 큰 부담을 덜어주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을 통해 현재의 삶의 질을 높이고 불확실한 미래에 대비하는 지혜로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 가입 시에는 반드시 한국주택금융공사 등 관련 기관의 정보를 충분히 숙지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조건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주택이라는 자산을 현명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모색한다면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또 하나의 든든한 기둥을 세울 수 있습니다. 다섯째, 투자 및 자산 운용을 통해 자산을 불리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단순히 저축만으로는 물가 상승률을 따라잡기 어렵습니다. 아이에스에이 개인 종합 자산관리계좌, 이티에프 상장 지수펀드, 아이알피 개인형 퇴직연금 등 절세 혜택이 있는 금융 상품을 활용하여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을 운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 무리한 투자는 지양하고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투자 비용 수수료, 보수를 꼼꼼히 비교하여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현명함도 필요합니다. 최근에는 저금리 기조가 장기화되면서 예금만으로는 실질적인 자산 증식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인플레이션을 방어하고 자산을 불리기 위해서는 적절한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물론 투자는 원금 손실의 위험을 내포하고 있으므로 자신의 위험 감수 수준을 명확히 파악하고 충분한 학습과 정보 탐색을 통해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줄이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성공적인 자산 운용의 핵심입니다. 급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전문가의 조언을 경청하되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지속적인 학습과 시장 변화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자산을 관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특히 절세 혜택이 있는 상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세금 부담을 줄이는 것도 매우 중요한 자산관리 전략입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더욱 단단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여섯째, 어렵게 모은 자산이 조기에 고갈되지 않도록 자산 수명 연장에 힘써야 합니다. 이는 결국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으로 귀결됩니다. 은퇴 후에도 젊은 시절의 소비 습관을 유지한다면 아무리 많은 자산을 모았더라도 빠르게 바닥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고정 지출을 최소화하고 꼭 필요한 곳에만 지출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작은 지출 하나하나가 모여 자산 수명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자산 수명 연장은 단순히 절약하는 것을 넘어 현명한 소비와 효율적인 지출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를 해지하거나 외식 횟수를 줄이고 집밥을 늘리는 등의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은퇴 후에는 건강관리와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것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건강한 신체와 정신은 의료비 지출을 줄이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가능하게 하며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 것은 은퇴 후에도 새로운 소득원을 창출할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자산 수명 연장은 곧 건강 수명 연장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활동적이고 건강한 삶을 유지함으로써 의료비 지출을 줄이고 은퇴 후에도 꾸준히 사회활동에 참여하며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이 자산이 고갈되는 시점을 늦추고 보다 안정적인 노년을 보낼 수 있게 하는 핵심 전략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배우자 배려는 노후 준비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여러분의 노후 계획에는 배우자가 홀로 남겨질 경우를 대비하는 방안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또한 노후 준비 과정을 배우자와 함께 논의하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부부가 함께 준비할 때 노년은 더욱 든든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노년에는 부부간의 유대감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함께 고민하고 함께 목표를 설정하며 서로를 격려하는 과정은 재정적인 안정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제공합니다. 배우자 한쪽이 먼저 세상을 떠날 경우 남겨진 배우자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 사망 시에도 연금이 지속적으로 지급될 수 있도록 연금 상품을 설계하거나 상속 계획을 미리 세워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서로의 건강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함께 건강관리를 하는 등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노년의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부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취미 활동을 만들고 사회 활동을 함께 함으로써 노년의 외로움을 극복하고 활기찬 삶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처럼 배우자와의 상호 배려와 협력은 노후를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노년의 삶이 고통이 아닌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 경제적 독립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식에게 의지하거나 사회에 부담이 되는 삶이 아니라 스스로의 힘으로 당당하게 노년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재무설계, 생활비 계산, 연금 활용, 주택연금, 투자 운용, 자산수명연장, 그리고 배우자 배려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여러분의 노년을 든든하게 지탱해 줄 것입니다. 물론 이 모든 준비는 개인의 상황에 맞춰야 하며 필요하다면 재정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전문가의 객관적인 시각과 깊이 있는 지식은 여러분이 혼자서는 발견하기 어려운 문제점들을 찾아내고 최적의 솔루션을 제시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정기적인 점검을 통해 변화하는 금융 환경과 개인의 상황에 맞춰 노후 계획을 지속적으로 수정하고 보완해 나가는 유연성도 필요합니다. 노후 준비는 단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은퇴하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관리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할 장기적인 프로젝트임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노년은 어떤 모습이기를 바라십니까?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노후 준비 방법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여러분만의 특별한 노후 준비 팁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의 지혜를 모아 우리 모두 행복하고 안정된 노년을 맞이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